자, 실무수행평가 어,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어, 법인세에서 해당하는 실무수행평가는 총 서른아홉 문제 정도 됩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십 번까지는 이론 문제고 나머지 스물아홉 문제가 평가 문제인데, 이 중에 이제 보면은 법인세는 세 문제씩 해가지고 다섯 개니까 열다섯 개고, 그리고 문제 사 번에서는 네 문제가 출제됩니다. 그래서 열아홉 문제가 문제 사 번과 문제 오 번에 배점이 되어 있는 게 열아홉 문제고요. 그럼 나머지 이제 서른아홉 문제 중에 열아홉 문제고, 그 열 문제 빼면은 나머지 열 문제가 이번에 문제 일 번부터 문제 삼 번까지 여러분들이 입력한 내용을 근거로 하여, 어, 평가 문제를 한다라고 예, 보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채점은, 어, 문제 일 번부터 문제 삼십구 번까지만 채점을 합니다. 그러니까 입력 과정은, 어, 보지 않는다라고 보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총 열 문제를 저와 같이 한번, 어, 보겠습니다. 자, 십일 번 문제부터 한번, 어, 봅시다. 십일 번 문제는 손익계산서 조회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손익계산서를 자, 클릭합니다. 자, 당기에 발생한 이자 비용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봐요. 당기라고 하면은 항상 십이월로 얘기를 보아주시면 되겠고요. 자, 밑에 이제 이자 비용입니다. 자, 이자 비용에 해당하는 금액은 어떤 거냐면은 이공팔칠사 구팔오 원입니다. 자, 이렇게 보아주시면은, 어, 차입금 이자고요. 우리가 아까 십이월 말자에 입력했던 이제 삼 다시 일 번에 해당하는, 어, 문제예요. 그래서 이 금액을 입력을 정확하게 해주면은 이공팔칠사 구팔오 원이 된다라고 예, 보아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봅시다. 어, 문제가 좀 약간 착오가 있는데, 자, 문제가 아까 이 이자 비용에 대한 문제였는데, 아까 이자 비용을 제가 체크를 했었죠. 이자 비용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아까 제가 입력을 할 때는 육공이칠삼공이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답지에서는 육공이칠삼구로 돼 있어요. 그럼 이 뜻은 뭐냐면은 원 미만, 원, 원단위 미만은 절사라고 했으니까 구를 빼고 영으로 바꿔줘야 되잖아요. 근데 답지에서는 원단위 절사를 안 했거든요. 그래서 금액이 조금 차이가 나왔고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답지를 육공이칠삼구를 했을 때는 이공칠팔사 구구사가 돼요. 그래서 답지는 이 금액이 되거든요. 근데 원래는 원단위 미만 절사하라 해서 절사했더만 씨, 이렇게 되네. 자, 그래서, 어, 이 부분에서는 예, 그냥 참고용으로 예, 보아주시길 바랍니다. 자, 수정했고요. 자, 십이 번부터 십오 번까지는 재무상태표에서 한번, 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재무상태표 자, 클릭합니다.
자, 삼월 말 사채 장부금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사채를 보시면은 밑에 이제 사채가 있죠. 사채의 장부 금액은 무조건 발행 주식수, 아니다. 앵, 그러니까 사채의 한 좌당 금액에서 액면 금액을 곱한 금액이 됩니다. 그래서 사채는 이억 원이지만 사채 할인 발행 차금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서 실질적으로 장부 금액은 일팔이 일일육 공공공 원이 됩니다. 그래서 액면 금액은 한 좌당 금액이 되지만 사채에 해당하는 금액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본 게 아니고 사채의 발행, 아니다, 사채의 장부 금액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보니 이 금액이 되는 거예요. 사채 발행 금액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이거 되는 거죠. 그래서 문제를 꼭 잘 읽어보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십삼 번. 오월 말 토지 잔액은 얼마인가? 자, 밑에 보시면은 토지예요. 자, 오월 말 토지 잔액은 얼마냐면은 사만하구 팔팔공 공공공, 아, 사만하구 팔공공 공공공 원이 됩니다. 이렇게 되고요. 자, 보시면은 일 다시 이 번에 해당하는 문제가 존재를 해요. 그래서 일 다시 이 번, 우리가 아까 입력을 했던 미리건설에 해당하는 그 토지의 자본적 지출, 그러니까 철, 그러니까 뭐 건물 사자마자 바로 철거를 했는 사항으로 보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럴 때는 토지의 금액에 다 포함이 되는 거죠. 그럼 십이 번은 일 다시 일 번으로 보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십사 번입니다. 십이월 말 재고자산 잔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자, 십이월 말 재고자산 금액은 밑에 보시면은 어, 재고자산이 여기 있어요. 여기 있죠. 그래서 총 얼마냐면은 구천칠백오십만 원이 됩니다. 아까 그 우리가 입력했던 이제 순실현 이제 가능가치에서 이제 저가법으로 적용을 했고, 그 다음에 계산자료 입력해서 입력을 했죠. 그래서 다 반영한 금액이 얼마냐면은 기말 재고액이 총 구천칠백오십만 원이다. 이렇게 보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삼 다시 이 번에서 어, 입력을 했다라고 예, 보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십오 번입니다. 자, 십이월 삼십일일 현재 이월 잉여금 잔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자, 밑에 보시면은 이월 잉여금, 아, 미처분 잉여금 잔액 얼마냐면은 여기 구칠이 오팔오 팔육오 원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 몇 번? 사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십육 번입니다. 자, 거래처 원장에서 조회를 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거래처 원장을 자, 클릭합니다. 자, 칠월 말 하나소방의 외상매출금 잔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칠월 말이라고 하면은 칠월 말만 조회해도 되고요. 저는 어떤 문제인지 어, 봐야 되기 때문에 일월 일일부터 칠월 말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래서 계정과목 외상매출금이고요. 하나소방입니다. 아까 하나소방이 그 기재상 착오정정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물어보는 문제고요. 자, 그래서 얼마냐면은 외상매출금의 잔액 얼마냐면은 이억 천구백사십오만 원이 됩니다. 아까 이 다시 일 번에 해당하는 문제로 보아주시면 되겠고요. 아까 우리가 입력했던 기재사항 착오정정입니다. 근데 만약에 기재사항 착오정정을 하지 않고 그대로 놔뒀다고 하면은 이 잔액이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이 다시 일 번에 이 기재사항 착오정정을 정확하게 입력을 해야지만 이억 천구백사십오만 원이 나오게 된다라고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칠 번 문제입니다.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및 내역관리 조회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 부가가치세 이에서 네 번째 칸에 존재합니다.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및 내역관리를 자, 클릭합니다. 자, 문제 한번 봅시다. 칠월 이십삼일자 수정 세금계산서의 수정 입력 사유를 코드 번호로 입력하시오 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칠월 이십삼일자로 해줍니다. 이 문제도 똑같이 이 다시 일 번에 해당하는 문제고요. 수정 입력 사유는 여기 있습니다. 자, 몇 번이냐면은 일로 적어주시면 돼요. 일 이렇게. 자, 이 문제도 역시 이 다시 일 번에 해당하는 문제고요. 기재사항 착오정정을 안 했으면은 수정 사유가 나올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예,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십팔 번부터 이십 번까지는 부가가치세 신고서에서 한번 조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부가가치세 신고서 조회, 자, 클릭합니다.
자, 십팔 번 문제입니다. 이 기 확정 신고 기간 부가가치세 기한 후 신고서의 과세표준 합계세액은 얼마입니까? 입니다. 우리 아까 기한 후 신고 이 다시 이 번에 했었죠? 예, 그거에 대한 내용이 어, 되겠고요. 이 다시 사 번에 해당하는 내용, 아, 이 다시 이 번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구 번 난에 어, 과세표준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보니 얼마예요? 오천칠백만 원이 됩니다. 그 다음에 십구 번입니다. 기한 후 신고서의 고정자산 매입세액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십일 번 난 매입세액을 물어봅니다. 금액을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백팔십만 원으로 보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십육 번입니다. 가산세 합계액은 얼마냐? 아까 우리 가산세 직접 입력을 했죠? 여러분들이. 그래서 얼마냐면은 일, 오, 사, 사, 오, 팔, 육 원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다시 이 번인데 요 두 개는 전표 입력을, 어, 여러분들이 직접 입력한 거고요. 그래서 요것도 가산세 예, 여러분들이 직접 입력한 문제 이렇게 예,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문제 하나하나가 다 점수라고 어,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